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일단 세 번째 맵은 호라이즌 달기지.
오, 호라이즌 선택한 거 보면
맵이 리메이크 되고 나서 지금 스크림에 처음으로 선보입니다.
연필 선수의 위도우를 확실히 더욱더 활용할 수 있는 맵을 선택한 것 같고요.
이게 방송인들이 마음 알아요. 새로 나온 맵 소개해주잖아요. 저것들. 아, 미친. 울타리 개 깨고 싶어. 아, 울타리 개 깨고 싶어. 어떡해?
울타리.
여거 울타리 개 깨고 싶어 나 진짜.
너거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임마.
관전자 그 뭐야, 관전자의 손으로 못 깨?
못 깰걸?
근데 얘네는 왜 이렇게 어중간한 조합을 하지? 왜 이렇게 베스트인 조합은 안 하고 어중간하게 하지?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 하랑 선수도 위도우를 꺼냈고.
야, 황금알이 왔어요.
아 이거
네, 황금알 내다 버리고. 일단 위치가 유리한 거는 화랑이기 때문에 맞설 수 있을까?
4, 3, 2, 1.
과연.
공격이 시작.
위도우 1대1이 당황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하랑 선수가 잘리면 위도우를 막을 방법이 딱히 없기 때문에. 그 반면에 연필 선수는 잘리면 부활이 한 번 더 있고, 애초에 리스폰 장소가 잘렸어요.
민지입니다. 싸우기 시작했고요. 아, 메르시가 없어요.
메르시가 없어서 이게 하나가 더 잘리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5대6, 5대6으로 싸움을 해야 됩니다.
찰스 잘렸어요.
찰스가 또 잘려요. 연필 대신 마우스. 파인이 옵니다. 그래도
타인이 이렇게 되면은 위도우가 프리딜이죠.
다시 잘리면서. 아, A 밀리겠는데요, 이거. 세워둔 상황.
1대1.
여기서 한조충이 끝까지 자르고 갑니다.
집중이 됩니다.
그래도.
그래도 리스폰 장소가 너무 멀어요.
아하하.
잘리고 맙니다.
오늘 거의 처음으로 활약을 하는 건가요?
A 거점을
네팔에서 활약했나요?
새로운 수비 지점.
어쨌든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A를 뚫어냈고, 근데 불타는 건 누구다?
너무 가까워요 지금. 하지만 케어가 잘 되고 있고.
어차피 누리올이다. 저것들을.
지금 나라 선수 킬케어 안 되죠.
어어? 이렇게 안 됐어.
늦었어요. 아마.
아, 용검은 왔는데 나노는 안 오는 상황.
또 케어가 안 되면서
빠르게 나노 용검 채워내봤자 어?
지금 연필 선수를 지금 빠르게 용검을 써야죠.
살스가 계속 잘라내면서 두 배 정도 차이 나는, 두 배 차이 나는 초월 차이를 어?
하지만 지금 디바 선수가
아, 여기서 비츠 용검을 줬어요?
아, 용검 썼어요. 나노 용검
헝싸움도 잘 됐죠?
잘라냅니다.
송하나 안 살려주네 이것도.
하나 선수는 메이로 바꿨고요. 아,
오, 다 비켜. 아, 위도는 무리예요. 위도는 무리예요. 바로 빼죠?
이거는 아직 한팀 될 수
얘네가 메르시를 하기 싫어하는 건지 난 모르겠다.
괜 점프팀은 위험해요.
참새가 또 참새 혼자요? 힐러가 바로 뒤에 있는 상황.
하지만
근데 진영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지금 40초로 왔고요.
다가바로 2층을 보러 가는 파타고 파인.
아, 찬스 못 끌었. 위도 선수가
아, 초월이 빠졌어요.
초월 쐈고요. 아, 초월 썼지만 이러면 연필 끌었어요.
이러면은 용검이 너프가?
연필을 끌었고요.
너프가? 저기서 판. 역시 짬이 있어요. 얘가 괜히 다이아온 거 아닙니다.
아, 지금 이제 빗나갔고요. 하지만 톡스 선수가 힐러를 보면서
모아내면서
힐러 둘이 다 잘리고 맙니다.
눈보라까지 왔고요. 여기서는
눈보라 왔고 나노 왔고 다음 턴에 나노 용검 한 번 더 가능할 것 같고요.
다음 턴에 눈보라 하나를 막을 수 있다면 그게 블루팀의 최고고,
상대는 뭐 딱히 궁이 없어요.
이제 여기서 이 한타에서는 아마 궁을 쓰려고 하지 않고 궁을 빼려고 할 겁니다. 바쁜 상황이기 때문에.
나노 용검을 무엇으로 막을 것인가. 초월도 없는 상태.
나노용검을
지금 용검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섬난의 위도 헤드로 막을 것 같은데요.
나노 용검 각이 한 번 더 나오죠.
어어?
지금 잘렸어요. 아!
어어?
피 관리 안 되면서 이거 위험하죠.
위도 프리 딜? 참새가 또?
눈보라가 있는 상황.
눈보라가 메카 깼고 눈보라 막을 거 없어요.
메가 깨졌기 때문에 아직 또 선수 오케이.
갑니다. 그렇죠. 똥수제 맞죠?
눈보라 너무 잘 들어갔고.
아, 자폭까지.
아, 눈보라가 너무 잘 들어갔네.
아, 지진 났죠?
<laughs> 아, 지금 연필 선수를 자르면서
윈스턴 패치 저거 빨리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음은 나노용검. 물 흐르듯 진행되는 궁극기 연계.
다음 나노. 하지만 상대의 초월도 그리 멀진 않았거든요.
빠른 타이밍에 들어가야 돼요.
지금 계속해서
빠른 타이밍에 들어가지 않으면 전압에 초월이 차면서 나노용검을 막기가 힘들 겁니다.
맞아준다면 전남의 피 연필 선수 공 왔고요.
그렇죠. 맥크리 대기 타고 있죠. 저거 섬나 때리려고 대기 타고 있죠.
발키리와 아, 지금 메카 썼어요. 아, 근데 막혔어요.
아, 빙벽. 섬나 실패.
지금 전남 선수 초월이 왔거든요.
파인? 파인이?
아, 파인 잘렸어요.
근데 디바 메카가 여기서? 그래도 양심이 좀 호그한테 장난 안 하는데.
아, 한조도 잘렸고요.
갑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 지금 재웠어요. 아, 재웠지만 타이밍
조금 늦었어요. 들어갑니다.
지금.
디바가 살아납니다.
아, 희용색 살아 들어옵니다.
맥크리가 여기서 혼자예요. 그리고 살아 돌아오는 나누는 거 나도 달라고 이제 난리 칠 텐데요.
나누는 검, 나누는 검, 나누는.
나도 달라고 난리 칠 텐데요. 하지만 이쪽에 초월이 있어요.
아, 나도 왔어요. 아, 근데 타이밍이.
질풍참이
아, 잘랐어요. 어? 아, 힐 밴!
힐 밴.
와.
여기서 한조충이 또,
저 한두 개 힐 밴이. 아, 표창, 표창. 아, 표창. 아.
아,
나도 타이밍이 안 맞.
여기서는 또다시
지금 찰스의
초월을 쏟아부으면서. 네, 말하세요. 안
발키리는 아까부터 계속 차 있거든요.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핑키는 메르 시키면 안 돼요, 얘는.
<laughs> 지금 다시 2층으로 옵니다.
얘 뭐 해야 될지 몰라요, 얘가.
예패공 왔고요.
메르시를 하면서.
아무도 내게서 숨지
자포 왔고요. 각 보죠?
공 쳤고, 사실 못 끌었고, 해다한데?
못.
보죠?
바로 빠지고. 어? 다시 또 여기서 무리를 하는데? 생환합니다. 저 매트릭스가 다 없어요. 하이 들어가서 살아나옵니다.
타이면서 나노, 아!
어어!
빨리 안 죽었어요.
빨리 나와야 돼요. 빨리 나오지 않으면은 석양이 져버리는데요.
아, 지금 여기 맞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석양이 져버렸어요.
아, 눈보라 쓰지만, 어?
똥추 여기서 하나 잘랐어요.
있고요.
여기서 위도가 프리 딜이에요.
지금 눈치가 이쪽으로 보지만, 황인식 용검 썼거든요.
잡을 수가? 파인?
메르시 자를 수 있나요? 아, 메르시 도망칩니다.
아, 잡혔어요.
지금 송하나가 잘랐고요.
희망이 어어?
어?
비벼냅니다.
A가 지금 잘라주면,
여기서 메이가 비벼냅니다.
남은 시간 60.
아, 이걸, 아, 지금 뒤로 가고 있어요.
아, 안 죽여요.
아, <laughs> 진짜 지금 정우 막 아이씨, 빨, 막 이러고 있어요.
<laughs> 어?
지금 용검, 순수하게 용검을 밀면서 나노가 있거든요. 그리고 찰스는 또 초월이 있고요. 어?
여기서 메이가 잘린 상황. 빠르게 여기서 하나를 잘라내지 못하면은, 아, 연필이가 잘라요. 잘려요. 잘려요. 뒤에 케어 안 해줘요. 핑키 개 버러운 핑키가 <laughs>
지금 피 없는데? 피 없는데? 케어 안 해주나요? 아, 피 딱 1.
하나 가고요. 지금 파인 선수도 용검 얼마 안 남았어요.
벽이 빠졌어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여기서
뒤에 라인 파인 선수가 잘 잘라주면서,
석양이 회피.
지금 잘렸어요, 파인 선수.
용수가 또 오는데 초월로 막아냅니다. <laughs> 섬난하려 했는데 탄환이 없고요. 어?
지금
자폭?
자폭을 막았지만 그래도 한무중 대기 선수가 잘리고 말았고요. 파트로스 자폭 왔거든요.
여기서 참새가
그리고 파인 선수도 용검 바로 옵니다.
빅세? 빅세?
용검 왔어요. 용검 씁니다.
석양 끌었어요.
또 좀 쓰냐. 지금 잘라냈어요.
아,
용수 선수가 마지막에 용검을 쓰면서 1라운드를 막아냅니다.
파인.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예, 파인 선수의 좋은 플레이로 계속해서 비거점을 막아낸 블루팀입니다. 사실 마지막에 비빌 때는 참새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좋았죠. 젠야타를 잘라내고 위도까지 잘라내면서, 위도는 하란 선수가 잘랐지만, 그러면서 파인 선수가 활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진짜로 어른이 나가니까 비비인데? 뭐지? 뭐야?
엄크야?
온대.
퍼즈 못 걸어?
커서 어떻게 하더라?
아, 올 수 있다. 올 수 있다, 올 수 있다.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아, 왔어요. 공격이라 다행이네요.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영어들이 오리사 호그를 하네. 더러운 것들. 위도 들고 옵니다. 아, 오리사 호그죠. 제가 오늘 PC방 갈 때 이것들 왜 오리사 호그 안 하냐고 별나놈한테 따졌는데 여놈이 제 말을 들어주나 봅니다.
지금 포탑을 썼고 지금 들어갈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계속되는 포탑의 연쇄.
지금 오리사 토리사라서 위도우가 힘을 못 쓸 텐데요.
방벽의 철옹성 속에서 위도를 잡으려고 애쓰는 우리의.
지금 위도우가 힘을 못 쓸 텐데. 올라가야죠.
이러면 위도 각이 열립니다.
올라가야죠. 핑키?
피키 못 잡았고.
아, 못 잘랐어요.
벌써 나노가 왔어요 지금.
아가 들어가서
힐 밴! 하지만
힐 밴이 정말 잘 들어간. 아, 지금 전남이 정말 피일인데 보지 못했어요.
연필이가 파인까지 잡아내면서
아, 지금 저기서
이번 한타를 버텨냅니다.
아, 지금 전남 잘랐어요.
잡으러 가죠. 잡으러 가죠. 한조충. 여기서 한조충.
메이를 재웠지만 잘라내지 못합니다. 지금 사랑 선수 프리 딜 구도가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
방벽 약간 이상해요. 약간 이상해요 방벽.
끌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뭐야, 만들자마자 다시 부숴요?
아! 너무 가까이서.
아,
아, 지금 연필 선수가 지금 그렇게 잘라내고 있어요.
애가 메일을 하나 했더니 맥크리 하고 있어요 미친놈이. 밤연꽃도 왔고요. 이러면은 얘 진짜 맥크리야? 얘 좌클릭 거의 안 씀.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여기에 문제는 뭐냐? 빨간 팀이 6궁이 됩니다. 6궁? 어?
예.
스페이스? 스페이스라서
근데 지금
나노 용검을 노리는 건데 자폭이 여기서 와, 브리브리본이 막아냅니다.
반응 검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대박고? 아, 막아냅니다. 지금 뽕을 오리사한테 주고요.
다시 먹었어요.
300을 갈아버리거든요, 지금?
얼렸어요.
아, 하지만
나노 용검.
지금 칼스 초월에 용검 썼고요.
아, 용민광팀 로리코니.
지금 이거 공격력 버프 따주고요. 메르시도 잘리고 맙니다.
야, 핑키 저거 스킬 언제 얻었냐 저거.
아나도 잘리고요. 겐지가
외로운 싸움. 리퍼 앞에 무릎 꿇습니다.
위도우가 와보지만 잘리고 맙니다.
일단 모든 궁을 소비한 레드팀, 블루팀. 님 잡음! 파랑이 궁이 오는 상황. 이번 턴에는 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변수를 만드네요.
용검이 생각보다 빨리 차요.
어?
메카 터졌고요.
용검이 오면 막을 궁이 없습니다. 막을 궁이 없어요. 바로 프리예요.
지금 레드팀의 궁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어? 트레가 잘렸어요.
지금 연패는 짧고요.
지금 갈만해요.
짧고요? 잘렸고요.
리퍼가 갈라쇼.
지금 파인 선수가 궁이 찼어요.
아이고 실패했고. 파니 또?
지금 씁니다.
핀, 4명?
대박궁이에요.
5명? 아, 파인 그는 도대체 전원 처치
아, 파인이 다 잘라야 됩니다. 나오지만 GG.
피니시.
아, 지금
레알 파트리드가 승리하면서
나노에 의존하지 않고 혼자서 궁을 썼는데요.
제가 부끄러워지네요.
아,
나노 달라고 맨날 징징대는데 PSV야 미안하다!
지금 바로 궁을 썼어요, 여기서.
잘 푸는 상황에서 여기서 힐 밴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부조화까지 잘 걸어줬고 부조화가 굉장히 잘 달려있네요.
참으로 못하고요. 나노겐지의 케미가 상당히 좋았어요.
많은 팀원들의 합으로 만들어낸 멋진 한타였습니다.